살면서 짜증을 한 번도 안 낸 사람이 있을까요? 아마 없을 것입니다. 일이 뜻대로 안 될 때, 기분 나쁜 말 들을 때, 또는 여러 가지 상황에서 우리는 짜증을 경험합니다. 그렇지만 짜증이 날 때마다 표정으로, 말로, 행동으로 감정이 드러나는 것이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그럼 짜증을 안 낼 수 있는 방법, 짜증을 잘 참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사실 짜증을 참아도 자기도 모르게 주위 사람들에게 티가 날 수 있습니다. 도움되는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같은 상황이라도 짜증을 받는 사람이 있고 짜증을 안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옷에 음식물이 묻으면 쿨하게 넘어가는 사람도 있고 심한 농담을 해도 관용으로 베푸는 사람이 있습니다. 무신경에서 짜증을 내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본인이 경험한 바가 있으면 내성이 생겨 짜증이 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즉, 짜증을 안 내는 것은 꼭 엄청난 인내심과 훈련이 필요한 것만 아닙니다. 성경의 한 인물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20장에 이삭은 그랄 지역에 거주하는데 이삭이 그 지역에서 한 농사가 잘 되었고 그 지역 주민들은 이삭을 시기하여 이삭에게 떠나라 하였고 그것도 모자라 아버지가 파놓은 우물을 메워버렸습니다. 이삭은 그들이 메워놓은 우물을 다시 파는데 그랄 사람들이 와서 그것을 또 메워버렸습니다. 아버지가 파놓았던 우물을 메워버린 것도 짜증나는데 다시 파놓은 걸 또 메우니 짜증이 이만저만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이삭은 별다른 반응 없이 다른 곳에 가서 우물을 팝니다. 거기를 그랄 사람들이 쫓아와서 시비를 걸고 이삭이 자신이 파놓은 우물을 양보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리를 옮겨서 우물을 파는데 그것을 또 쫓아옵니다. 이때는 정말 칼, 아니 농기구 들고서 싸워도 이해할 만합니다. 그런데 이삭은 그것을 또 양보하고 세 번째 자리를 옮겨 우물을 팝니다. 이번에도 그랄 사람들이 오는데 이번에 군사령관과 고문이 옵니다. 그들은 이삭에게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함을 보았고 이삭을 해하지 않고 친절을 베풀 것을 약속합니다. 이삭처럼 우물을 양보하기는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물을 파는 것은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일이고 또 땅을 파도 물이 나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삭은 양보도 하고 우물을 팠습니다. 이삭과 같은 인내심은 바로 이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삭이 그랄에 있을 때 하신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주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삭이 양보하고 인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자신이 하나님의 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큰 일이 있을 때 사소한 일들이 가려지듯 하나님의 복을 받은 이삭은 당황스러운 해프닝에도 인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부활 믿음으로 구원의 복, 가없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매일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산다면 누군가의 실수로 인해 일이 산더미처럼 불어나는 일이 생겨도 그것이 오늘의 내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짜증뿐 아니라 고난도 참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짜증나는 일은 돌발적입니다. 이 영상을 준비한 저도 짜증을 겨우겨우 참을 때도 있고 짜증을 내버릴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인내한 이삭을 통해 그 지역 민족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본 것처럼 인내할 때 좋은 일이 있을 것을 믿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이 계시다면, 자주 짜증이 나고 무기력한 분이 계시다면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의 기쁨, 구원의 기쁨을 누려보시기를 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